사실 전주는 그런 말이 있거든. 동네 어딜 들어가도 평타 이상 친다는 말이 있어. 전주 가자. 전주 진짜 오랜만에 가거든. 전주를 가면 무조건 먹는 거는 일단 첫 번째가 피순대. 피순대집 고르는데 진짜 어려워. 원래 뭐 남부시장 가면은 조점례 남문 피순대가 이제 그냥 국룰이기는 해. 관광객들한테는. 현지인들이 되게 아름아름해서 간다는 이제 모래내시장 쪽에 있는 피순대집 갈 거야.
근데 우리 순천 여행 가 순천 여수 갔을 때 피순대 먹었어. 전라도
전라도가 피순대가 유명한 거야. 이제 전주역 도착해서 피순대 먹으러 왔거든? 근데 피순대집을 진짜 많이 알아봤어. 호성순대도 있고 뭐 금암순대도 있고 정말 뭐 마이산순대 유명한 데 되게 많은데, 좀 유명한 데 말고 조금 더 로컬 피순대집을 와보고자 해서 찾은 데 중에 하나가 저기야, 벌떼순대거든? 전주 오면 이제 꼭 먹어야 되는 게 또 피순대니까는. 근데 여기는 또 신기한 게 갈비전골이 또 유명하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갈비전골이랑 그 다음에 피순대, 그 다음에 순대국밥도 좀 먹어보고. 너무 배고프다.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자. 일단은 갈비전골 2개랑 그 다음에 모듬순대랑 내장순대국밥 시켰거든. 모듬순대는 이제 피순대랑 같이 해서 내장 뭐 간, 허파, 뭐 오소리 감투 등등등 이제 내장 부위도 같이 나오는 거고. 갈비전골도 궁금해. 여기 후기 보니까는 갈비전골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 일단 전라도는 이렇게 초장에 보통 순대를 찍어 먹기도 하는데, 근데 이 초장에다가 들깨가루 이렇게 넣어야지 이게 찐입니다.
먹다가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먹어야지 찐이에요. 걸쭉하게 해서. 특이하게 겉절이가 나와서 국밥집에. 맛있다. 젓갈맛 많이 나. 오늘 무친 겉절이네요, 완전. 배추 식감이 그냥 그대로 살아있어. 깍두기 한번 먹어볼까? 얘는 또 익은 거. 맛있어. 김치 맛집이다? 그러면 일단 기본빵 이상 간다, 이거.
괜히 먹었다. 더 배고프다.
약간 선지가 조금 원래 입자 형식으로 되어 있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완전 푸딩 느낌으로 선지 그냥 꽉 차 있는 거. 근데 피도 이거 여기 막창피네요, 이거. 내가 그렇게 두껍지 않은 완전 그냥 푸딩 선지 느낌. 그리고 안에 야채 좀 들어가 있고 꽤나 단단해. 선지 진짜 단단해.
여긴 야채 때문에 더 부드러운.
일단 선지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근데 이 소창 피 씹을 때 살짝의 꼬릿함이 있긴 하거든? 근데 기분 좋은 풍미야. 근데 아예 못 먹는 사람은 살짝 호불호 갈릴 수 있는? 좀 묵직하다. 귀 모양이잖아. 아, 근데 귀가 보통은 원래 오도독 오도독 씹히잖아요, 원래 순대집 가면은.
되게 부드러워.
근데 엄청 두껍게 바깥쪽 썰어내는지 진짜 쫄깃해요.
쫄깃해.
얘를 그냥 새우젓에 먹는 게 더 맛있어요.
그래?
난 초장보다 새우젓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이 맛이 더 잘 살아.
새우젓?
이게 찐이야, 새우젓. 와. 다를걸 맛이? 다르지?
피순대 본연의 맛을.
맛이 제대로 느껴지잖아.
그러면 안 느끼고 싶지. <laughs> 저희가 또 얘기하는데
아, 진짜로. 경험, 음식은, 미식은 경험이니까는. 너무 많이 올린 거야.
아니, 저거 언니가 싫지 않아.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지 않아가지고.
야, 피순대. 왕큰이 피순대 들어가 있네. 겁나 큰 피순대. 내장국밥 국물도 맑은데 신기하게 칼칼해요. 근데 뭐 그렇게 꼬릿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깊을 거 깊으면서 맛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그러면 또 순대 맛을 못 느끼고. 아이, 저희가 또 이렇게.
순대국밥도 거의 툭툭처럼 많이 들어있었잖아. 9,000원이야.
서울이면 바로 13,000원 가격이죠, 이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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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와, 이런 거 처음 봤어. 등갈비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저는.
그러니까.
네, 갈비전골 당면부터.
매워.
아, 나 이 마늘가 헐어가고 더 매운가 봐.
와, 이거, 와, 국물 대박이다. 진짜 칼칼해.
어.
근데 진짜 맛있고 매워. 와, 대박인데, 여기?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봐라.
이거 고추 이거 안 나?
쌈도 싸가지고.
마늘 부추. 그래서 하나.
전골에 고춧가루 매운맛이 엄청 세네. 와, 땀나요, 이거. 먹자마자. 안에 갈비 진짜 맛있네요. 살짝 제육 먹는 느낌은 있는데 이 국물과 별개의 맛인데 국물과 따로 놀진 또 않는 신기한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고기 엄청 쫄깃쫄깃하고 이 질긴 거랑 달라. 아, 국물이 예술이다. 와.
육수가 달렸죠?
네.
너무 맛있어요.
뭐 어떤 무슨 육수예요?
우리가 여기서 육수를 내니까.
고기 육수를 따로 내시는 거예요?
예, 갈비 육수로 따로 내요.
갈비 육수를 따로?
예, 그냥 되게 양념에다 끓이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는 육수 내서.
잘 찾아왔네요, 여기.
좋다.
여행 오셨어요?
네. 저희 셋은 이렇게 서울에서 오고 어제 이 친구 멕시코에서 지금 막 왔거든요.
아, 멀리서 오셨네.
예.
<laughs> 좋은 여행이세요.
전주 좀 덥네.
예, 원래 멕시코에서 저희 타코 파는 친구라서
It's so hot.
언니가 뵀던 것 같은데?
응?
처음이세요?
응.
그래요? 닮았나?
전주 비주얼이구나.
비자가 이제 나와서 한국 오랜만에 온 거예요.
아까 저기 20년 단골은 못 알아보는데.
와, 진짜 미쳐버렸다. 아니 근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피순대보다 이게 더 맛있어.
맞아, 이거 훨씬 맛있어.
근데 이게 퐁당퐁당이 되는 게 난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느끼하거나 좀 이렇게 녹진할 때 딱 칼칼한 거 빡 잡으면은 거의 왔다 갔다 계속 할 거야.
이제 무조건 같이 시켜야 돼. 와.
물러 안고 싶은 맛이다. 아, 다른 데 안 가고 그냥 여기서 그냥 만취해서 집에 가고 싶은 느낌 있잖아.
네. 그러니까요.
진짜 맛있긴 맛있다.
아, 네.
해장으로 첫 선택 완벽하죠.
완벽했어.
아, 오케이.
아, 좋았다.
좋습니다.
야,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
어머니 이거 뭐 택배도 하시는 것 같던데.
택배 지금 안 해요.
안 해요?
네.
아쉽다. 서울에서 먹었던 매운 갈비찜 중에서 이거 넘어설 애들이 없는데?
순댓집 이름 걸고 메뉴판 맨 첫 단이 갈비인 이유가 있네.
근데 심지어 싸.
그러니까요.
가격도 13,000원이면 싼 거지.
도발하지 마.
마셔!
네. 제가 한 여기 있는 사람은 제가 보기에 누나나 형이나 저는 죽어도 3년 동안 시체는 안 썩을 것 같아. 알코올로 하도 소독이 돼 있어가지고. 와, 진짜 배 터지게 먹었다.
너무 맛있어.
피순대도 진짜 맛있어. 피순대도 보통 아니야. 진짜 맛있는데 저 갈비전골이 말이 안 돼. 갈비전골 넘사벽이야. 이 뻔한데 뻔하지 않은 맛? 국물 이 개운함이나 이 칼칼함이나 이게 왜 막 인위적으로 되게 묵직하게 만들고 텁텁하게 만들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아, 그냥 전주 오면 여기 오면 될 것 같아.
해장으로도 좋고 시작하기도 좋고.
맞아. 마무리보다는 여기는 스타팅이 좋은 것 같아. 그쵸, 갈비전골이랑 피순대랑 뭐 국밥 하나 시켜놓고 이렇게 해서 네 명이서 뭐 이렇게 섞어 먹으면, 둘이서 온다고 하면은 갈비전골에 피순대는 먹으면 좋겠다. 순대 되게 묵직하고 안에 야채 살짝 씹히는 식감도 있어서 좋더라고. 냄새도 없고 맛있었어. 그래서 다음 차로 가봐야지 뭐. 가자.